시작했다. 개씨. 누가 일 것 같은데?
쿠웨이트.
매운 것 같은데. 아, 손흥민 49골인가 봐 지금.
49살이라고?
9골이라고 이씨 기써 개씨.
와사바리 걸었고.
아, 대놓고 걸었는데 영리한 플레이라고 칭찬을 하고 있잖아. 어떻게 생각하는데?
영리하노. 영리 행위를 하고 있잖아 지금.
장사하나?
얘네들 이걸로 돈 번다 이거.
아, 진짜?
출전 수당 있다 이거.
아,
쿠웨이트 수도가 어딘 줄 아나?
아닌데.
쿠웨이트.
아, 진짜? 어쩌라고 씨 물어봤나?
쿠웨이트가 쓰는 언어가 뭔지 아나?
뭔데?
쿠웨이트어. <laughs> 쿠웨이트가 쓰는 돈이 뭔 줄 아나?
뭔데?
쿠웨이트 달러. 좀 신기하지 않나?
대가리 깰까 진짜 이 새끼.
아니 진짜 진짜.
쿠웨이트 달러라고?
어.
<laughs> 이 새끼 씨 만들 수가 없는데?
지랄 들어간다!
지랄 못 봤어 씨. 아, 못 봤잖아. 니가 쿠웨이트 드립 쳐가지고 개새끼야.
내가 <laughs> 어쩌라고 지금 봤는데 뭐.
아, 진짜 개네 진짜.
어쩌라고 나는 봤다고.
아니, 쿠웨이트 드립을 왜 이 타이밍에 왜 치는지 대체.
아, 그럼 네가 왜 검색을 하는데?
아, 진짜 개네 진짜.
아, 네가 왜 검색을 하냐고.
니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잖아.
네가 왜 검색을 하냐고. 난 봤다 근데 어쩌라고 씨발. 난 봤는데.
진짜 말 X하네 개 진짜.
난 봤는데 씨 어쩌라고 뭐.
쿠웨이트 디나르잖아. <laughs> 심지어 언어도 쿠웨이트어가 아니잖아.
뭔데 알아보가.
어, 이게 씨 새끼.
알고 있었다.
니가 그러고 사람이라 할 수 있나?
응.
그래.
쿠웨이트에는 어떤 민족이 사는 줄 아나?
<laughs> 뭔데 들어보자.
<laughs> 쿠웨이트인.
정신 나간 새끼.
아 진짜다.
어찌 심판 왜 이렇게 돼지고?
정말 좋지 않다.
왜 같은 돼지로서 모욕감 느끼나?
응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사과해 나한테.
<laughs> 갑자기 그걸 왜 하는데?
나한테 사과하라고.
싫은데?
밥 먹었어?
또 지랄하네 씨. 아, 존나 열받네 진짜. 할 때마다. <laughs>
밥 먹었어? 원래 키커가 손흥민이었나?
그치.
손흥민이 PK 잘 차는 편 아니다 이거.
맞나? 한 번 말고 놓친 거 못 봤는데.
나는 여러 번 봤.
어쩌라고 씨.
금성에서
미친. 지랄 깔끔하노.
깔끔하노. 찌찌뽕 찌찌뽕.
어쩌라고 미친. 사람 다 처먹고 찌찌뽕 지랄하고 씨.
쿠웨이트 사람은 울면 어떻게 우는 줄 아나?
아, 벌써 좋다. 아, 뭔데?
쿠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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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웨이트.
저딴 걸 웃은 거 진짜 개좋다 진짜. 축구를 말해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씨.
<laughs> 지랄.
죽었나, 얘. 지랄. 어떻게 보시겠네. 아, 주먹에.
주먹에 관자놀이를 쳤구나.
나도 팔꿈치 이렇게 맞은 줄 알았네.
야, 팔꿈치에 관자놀이 맞으면 죽을 수 있는다, 나?
아, 진짜?
아니?
아, 진짜?
어.
어.
아니?
아, 진짜?
어. 아니?
그래?
지랄. 인정하는 자세가 아름답노.
어쩔 수 없지 뭐.
지랄, 진짜가.
가짠데.
지랄.
까라.
관자놀이가 왜 관자놀이인 줄 아나?
맛있겠노? 관자 좋아하나?
관자 존나 좋아하지.
어쩌라고, 씨. 그래서.
관자에 따위가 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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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그 약간 오이시쿠나르처럼 한다이가 존나 맛있어 지금.
급조하지 마. <laughs> 아무 말이나 뭐, 이제. 아니, 이제는 할 게 없으니까. 아니, 유효타를 못 주니까 이제는 그 양으로 승부하네, 미친. 진짜.
<laughs> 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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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자.
그러면 관자 둘 이렇게 될 것 같은데?
아, 그치 그치 그치.
미친, 진짜.
그게 관자놀이잖아.
아, 지랄.
개쩔었지.
개지렸노. 와. 와, 씨. 소름 돋았다, 방금. 지랄, 이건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네. 와. 와, 이 여파가 너무 큰데?
여원 괜찮아.
관자놀이.
막공이네. 지랄 지랄 지랄.
지랄. 지랄. 와, 와.
아, 까비 까비 까비.
와.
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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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
지랄. 뭔데? 와, 뭔데?
아,
와. 지랄. 갖다 패다 끝났네.
무난한 경기력이네.
갖다 패다 끝났네, 그냥.
무난 무난해 무난 무난해.
빨리 얼마나 남았는지 보고 와야지.